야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사노리기. 그렇지. 휴. 두 개를 같이 돌리는데 4한장 정도 두 번 돌려도 알만하지. 그것이
상대분 기살려주는 거 티 다 나요. 조금 덜 티나게 해봐요.
그렇게 못한다고 까놓고 한 점씩 승리에 기뻐하는 철 플레이어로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진짜 돌았나봐. 야, 남들은 야추 계속 나오는데 나는 왜 한 번이 안 나오냐? 아니야, 아직 몰라.
여기가 그 유명한 야추 맛집인가요?
야추에다 6포카드라고? 야, 이게 풀하우스인데! 야, 어떻게 이게 풀하우스인데!
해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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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성자.
야, 야. 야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가자.
아직도 무과금이시네. 스타터팩 정도는 지르고 맛있다.
아! 야추!
전형적인 실력판에 처음에 못하는 척으로 상대방 안심하게 했다가 한방 매기는 플레이 키키키키으.
근데 왜 저 털릴 것 같지?
3번 굴려서 99점 미쳤냐 키키키으.
아, 내 말이. 나 미션 성공한 거 없냐? 밑에 족보에서 모두 1점 이상 먹기랑 야추한 김정수 야추 222점. 야, 뭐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할 수 있는 게 없네? 자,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빨리 6 두 개다. 6 두 개다. 이거 18점 먹으면 보너스 못 먹을 것 같은데? 초이스로 가자. 6을 4개 이상 띄워. 6 3개도 나쁘지 않은데. 아니, 나오겠냐고, 그게 이 사람아. 나오겠냐고! 그렇게 쉽게 나오면 그게 게임이야, 그게. 사기지, 도박이지, 그게. 아이씨. 야, 풀하우스!
이야 타자 세편 망작이라더니 개꿀잼이네.
아, 뭔 소리예요. 이게 나오겠냐고? 어? 욕심도, 욕심도. 아, 나왔네. 아씨, 개 같은 거. 질 것 같은데, 이 판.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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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거 없죠? 아무것도 못하죠? 뭐지? 초이스도 먹었는데 뭐지? 4, 5. 이래서 스트레스를 어? 이거 3을 노린다고? 야, 미쳤나봐! 아니! 우리도 뽑자. 2, 3 뽑자.
아이 종수 형님 늑대 새끼가 어떻게 개 밑으로 들어갑니까?
아, 쟤 1점 남았어. 잠깐만. 오, 오, 오. 아모른 직다, 아모른 직다.
원래 고인물들은 뉴비들에게 첫 판을 져준다고 한다.
아모른 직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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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30점 먹으면 몇 점이야? 30점 먹으면 몇 점이야? 56점. 됐다. 아모른 직다. 3, 3, 3 두 개면 되지. 그리고 나는 아직까지 라지 스트레이트가 남았어.
이야 2탄 흥미진진하다잉 키키키키키키으.
장난 아니야. 지금 투끈 달아올랐어. 3 3개야? 2개 아니야? 아, 3개네? 아니, 포카드 노리자. 아! 야, 이렇게 시작! <coughs> 미션 놀이라고? 미션이 뭔데? 밑에 족보 5개에서 모두 1점. <gasps> 야, 저거 먹을걸. 야, 저거 먹었으면 미션이라도 먹는 건데. 어차피 이번 판 저도 1대1인데. 아이씨. 근데 저거 너무 어렵긴 하다. 내가 여기서 이거 미션 깨고 라지 스트레이트 먹으면 괜찮아. 3 띄운다. 그렇지! 다음에 3 3장 찾는다. 왜 니가 아니 미친놈인가? 아니 왜 이렇게 잘 뜨냐? 3 3장을 뜨라니까 3은 아니 한 장이 안 뜨는데? 이거 맞냐? 야, 이 미친놈아! 어떻게 한 장이 안 뜨냐, 3이! 아, 이거 미션도 실패하고.
그럼 종수형님 승리는 제가 가져갑니다. 신사답게.
1대1이다. 어이, 코메트 1대1이다. 아, 진짜, 씨. 상대 미션 one two try 성공. 아, 1이었나봐. 그래서 와우. 오, 풀 하우스. 먹어, 먹어, 먹어. 풀 하우스. 아, 저희 앞사비 저거 배워야 되는데. 오케이, 안 배워도 됨. 초이스나 먹어라. 그걸 먹네. 풀 하우스지만 포카드나 야따. 아이씨. 와, 잘 뜬다. 와, 풀 하우스야. 먹겠지? 나보다 5점 높은 풀 하우스네. 6 두 개는 할만한데? 갑자기 안 할만한데? 야, 방금 지나가다 쳤어, 이씨. 3, 4, 5. 오, 5로 간다고, 바로? 우와, 미친, 뛰었어. 아, 그거 하지 마! 아이씨. 야. 풀 하우스. 근데 이건 3으로 간다. 아, 제발. 아, 트리플을 먹고 시작해도 안 되네.
아, 진짜 얍삽하네 저거. 와, 이거 초이스로 6 띄어서 이거는 먹겠다. 1, 2, 3, 4, 5. 그렇지! 레이지 스트레이트 뱀! 스트레이트 노리네. 오, 이거 2 나왔, 2 나올 뻔. 까비? 이건 6 가야 된다. 아, 제발. 아, 초이스로 넘겨. 와. 아, 진짜 그거 너무, 야, 어? 야, 이거 진짜 사기야. 야, 이거 진짜 사기야. 야, 이 새끼 양아치야, 이거. 야, 이거 말이 안 돼. 야, 이거 말이 안 돼. 양아치야, 이 새끼, 이거. 이번엔 진짜 6 띄운다. 안 나와도 띄운다. 하지마. 아이고, 형님, 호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나. 형님. 주사위 한번 굴리실래요? 1, 2, 3, 4, 5. Small straight 뱀!
이곳은 도박의 현장입니다.
아유, 도박이에요. 건전한 게임의 현장이지. 야, 이거 6, 6, 6 5장 띄우면 돼. 근데 이 새끼 양아치야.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떴어, 안 떴어.
2를 좀 먹고 가자. 6은 잘 나왔을 때 먹고.
옥냥이님이 MT 때 말했던 스위치 51가지 게임 중에 하나인데 어제 이거 하나만 5시간은 했을 겁니다. 도박이에요 완전.
6을 4개, 아, 5개 먹어야 돼. 4개 먹으면 24점이라 안 돼. 아, 야, 이 새끼 이거 봐봐! 이거 아니라니까? 아, 3, 4, 5, 6이야! 아, 이지랄하는 거 봐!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개양아치야! 야치나, 포카드. 다 바꿔, 다 바꿔. 야, 6 2개 들고 가. 어차피 나 지금 보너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풀하우스! 아씨. 풀하우스 너무 싸게 빼버렸다. 28점짜리인데. 그럼 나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현실적으로다가 이기려면 야치를 띄우는 수밖에 없어.
몽타주가 하우스 사장님 같아서 신고했어요 일단. 실제로 일본 주사위겜 친치로 할 때 사발안에 눈 보고 못 얻게 되어 있음. 하다가 큰일남.
뭐지? 왜 5, 6이지 나? 눈가리가 해태 눈가리인가? 이기려면 야추뿐. 이기려면 야추뿐. 너도 야추를 노린다고? 웃기지 마 임마. 아, 이거 진짜 양아치야! 내가 야추 먹고 상대가 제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6분의 1.
형도 컨트롤러 연결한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 크크흐 핑빵뽕.
가자! 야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나이스! 역전! 뒤졌다, 너는 뒤졌다. 하, 이것이 승부사. 하지마. 잔챙이 잔기는 쓰지마.
와, 이거 3에서 4명에서 레이즈 걸면서 하면 완전 친치로네.
친치로야, 친치로야. 하지 말라고 그런 거 개졸. 아, 잠깐만. 이 하나 더 나오면 역전이다. 야, 이 하나 더 나오면 안 돼. 야, 이 새끼 양아치. 야, 이런 거 하지 마. 아, 말도 안 돼! 내가 이걸 왜 줘야 되는데! 아, 이걸 내가 왜 줘야 되는데!
엄마 난 커서 철수 같은 도박꾼이 될래요.
아.
엄마 난 커서 철수 같은 도박꾼이 될래요. 엄마 난 커서 철수 같은 도박꾼이 될래요.
야, 이걸 내가 왜 줘야 되는데! 야치를 마지막에 띄웠는데! 야, 한 번 더 해. 결. 아, 도망가!